코로나십구로 더욱 힘든 소상공인, 임차인과 함께하는 새로운 코너입니다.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소상공인과 함께 새로운 활력을 나누면서 더 좋은 지역사회를 만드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찹쌀떡 달인이죠. 대구시 달서구 달서시장 내 자인떡방앗간 박재홍 대표와 함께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창업한 제일 대 대표이신 어머니에 이어 제이 대 대표가 되셨는데요. 최근엔 백 년 가게로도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왜 자인떡방앗간을 물려받으셨는지, 주로 어떤 떡을 만들고 있는지 들으면서 재미있는 떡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티비 매일신문과 공동 기획하는 코너이기 때문에 티비 매일신문 앵커 권성훈 팀장도 함께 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찹쌀떡, <laughs> 메밀떡. 예, 우리 전통 떡을 정말 좋아하고 즐겨 먹는 티비매일신문 야수 권성훈입니다.
네. 네, 이 주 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달서시장 자인떡방앗간 찹쌀떡 달인 박 대표님 떡 만드시느라 바쁘실 텐데 스튜디오까지 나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달서시장에서 이 대째 자인방앗간을 운영하고 있는 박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달서시장은 어디에 있는 전통시장인지 제일 대 대표이셨던 어머니께서 언제 떡집을 창업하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달서시장은 대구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삼십육 년 된 상가형 전통시장입니다.
네.
에, 저희 자인방앗간은 일대 창업자이신 부모님께서 달서시장이 형성되기 전인 천구백팔십오 년도부터 자인상회라는 상호로 떡방앗간을 창업하셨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러셨군요. 처음엔 뭐 떡도 만들고 참기름도 짜고 고추를 빻는 등 여러 가지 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 예전에 방앗간이라는 곳이 지금의 종합식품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참기름도 짜고 고추도 빻고 미숫가루도 하고 뭐 떡도 당연히 했겠죠.
네.
그 지금은 찹쌀떡으로 조금 유명해져서 떡은 매일 하고 방앗간 작업은 상시하진 않고요.
아, 네네.
여름엔 찌고 말린 곡식으로 고소한 미숫가루도 주문받아서 생산하고 추석에는 송편을 하는데 송편에 필요한 참기름도 직접 짜고 설 명절 때는 쌀강정도 직접 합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저도 어려서 바-, 방앗간에 엄마 따라 갔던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납니다. 네.
예, 저 떡집에는 인사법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 예, 안녕합니떡, 고맙습니떡 이렇게 인사한다고 그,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어떤 <laughs> 인사? <laughs> 예. 어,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다음에 좀 자인 떡방앗간을 가면은 제가 안녕합니떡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인 떡방앗간이 그래가지고 저는 뭐 경산에 있나 싶었는데 혹시 뭐 고향하고 관계가 있다고 들었는데, 예.
네, 그 상호가 왜 자인이냐면은 부모님 고향이 그 자인이에서 이제 자인이시고 제가 태어난 곳이 자인입니다.
음. 예.
경산 자인에 있는 지명을 따서 자인상회라고 부모님께서 대구 나오시면서 이제 만드셨어요.
음.
예전에는 고향 지명을 가지고 이제 상호도 많이 짓고 하셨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 지금은 그 저희들이 조금 네이밍을 틀리게 한 게 자연에서 나는 좋은 재료로 사람에게 이로운 먹거리를 제공하자라는 의미에서 저희들이 자인이라고 이제 <laughs> 만들었습니다.
아, 자연과 사람.
예.
예.
음.
그러면 뭐 또 이렇게 부모님은 지금 자인에 계신 건가요?
아니요, 부모님은 음, 십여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 저는 아직 건강하신 줄 알고, 그것도 뭐 잘못해가지고 또 그쪽 경산 쪽으로 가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네요.
예. 네, 저희들이 조금 그 유명해졌을 때 그 그냥 검색만 하시고 지명만으로 자인에 가셔서 전화 오셔가지고 여기 자인인데 떡집 어디 있냐고 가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었습니다.
아. <laughs>
한, 한 시간 뒤에 오시겠네요.
그러셨군요.
<laughs> 그래서 죄송하기도 하고 미안한 마음도 참 많았었습니다.
네. 음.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물려받으셔가지고, 근데 조금 발전을 시켜서 메뉴를 좀 간소화시키고, 또 어떤 떡을 지금 뭐 찹쌀떡인데도 조금 종류가 있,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그럼 어떤 전략적으로 이렇게 생산을 하고 계십니까?
음, 저희 조금 물려받게 된 계기가 사실 부모님께서 어, 살아 계셨을 때 생전에 그 남주기는 좀 아깝고
아, 네.
음,
어, 너희들이 받아서 하면 안 되겠냐, 내가 힘들다라고 하시면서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그때는 좀 가업을 잇는다는 게 분위기가 지금처럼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뜻 방앗간이 워낙 힘들고 뭐 하는 직업인 알고도 있었기 때문에
음,
네.
선뜻 나서기가 힘들었고, 어,
음.
음,
또 저 혼자 이렇게 나서기보다 나서는 것도 보다 이 집사람의 이제 호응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 조금 처음에는 나서 그 가업을 잇는 게 쉽지는 않았었습니다.
음. 아, 네.
근데
어.
음,
어머님이 이제 담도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실 때, 어, 장남이 내가 좀 받아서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집사람도 그 호응을 얻고 해서 이제
네네. 음.
음.
가업을 잇게 되었고, 지금 찹쌀떡 종류 이제 다섯 가지랑 음. 약밥, 영양떡 이렇게 총 일곱 가지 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좀 경쟁력, 경쟁력 있는,
아, 그러시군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떡만. 아, 효자시네요.
<laughs>
예. 아이고, 참 그 쉽지 않은 결심이셨을 텐데, 지금은 보람이 있으시죠?
네. 네. 보-, 보람도 있고 부모님이 계셨으면 참 좋아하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오늘 또 고맙게도 이렇게 떡을 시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져오셨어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그럼 우리 유 교수님 이게 떡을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러죠. 네.
예. 지금 떡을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떡순인데.
예.
<laughs>
아니, 이 포장지도 너무 예뻐요.
네, 포장이 저희들이 이제 요거 그
음.
어,
컨셉이 저희들이 선물하면 칭찬받는 떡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박스를 이쁘게 패키지 포장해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어, 아,
떡도 맛있고 포장도 이쁘고 이렇게 하면은 칭찬받을 것 같습니다.
예. 요 그림이 보니까 이게 사모님이시고 우리 박재홍 대표님.
네네, 맞습니다. 거기 찹쌀떡 가지고 도망치는 이제 찹토끼도 있고요.
아,
<laughs>
아, 재밌네요. 예, 예쁩니다, 포장지가.
네.
예.
네, 디자인 아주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저 지금 카스테라 찹쌀떡 먹어봤는데요.
네, 카스테라 문제. 네.
음, 엄청 맛있습니다.
음, 팀장님 맛있어요?
네.
와, 완전 부드러운데요.
네.
네, 왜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야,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하루 일과도 궁금한데요. 주로 어떻게 하루를 보내시는지, 아내분과는 어떻게 서로 협업하시는지, 뭐 일은 서로 분업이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보통 제가 네다섯 시, 새벽 네다섯 시 출근해서 퇴근은 저녁 일곱, 여덟 시 정도 됩니다.
<gasps> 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떡 준비하고 처음 나오는 떡이 이제 오전 아홉 시부터 떡이 나오기 시작하고, 어, 소매떡 판매는 열 시부터 시작합니다.
아, 네. 아, 열 시부터.
그래서 네, 그 오전에는 떡 만들고 오후에는 다음날 사용할 팥 삶고 뭐 영양떡 재료 준비하고 사실 약밥도 일 차로 쪄서 숙성시켜서 다음날 떡을 만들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하-, 전날 오후에, 어,
네. 아. 네네. 음. 네. 음.
음.
미리 다음날 만들 거를 준비를 많이 합니다.
네. 어, 그러시군요.
네.
네.
예.
집사람은 사실 없으면 안 될 존재입니다. <laughs> 이게 지금 뭐 굳이 찾자면은 신제품
어,
네.
개발이라든지 뭐 여기 이쁜 떡 이제 패키지 포장,
아.
예.
예, 요런 거라든지 뭐 포장 판매도 많이 하, 하고 있죠.
네네. 어, 네.
예, 이 자인 방앗간을 알리는 마케팅으로 아내가 많이 합니다.
음, 어.
중요한 역할을 하시네요.
네.
네.
사모님한테 저 잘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같이 이렇게 가업을 물려받아서 또 보니까 안경도 똑같이 맞추셨던데
네. <laughs>
음.
<laughs> 부부간의 금술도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방송 처음 아니시죠?
어, 네. 방송이 지금 처음은 아닙니다. 사실 그 티비 출연도 사실 했었고요.
아.
예, 뭐 <laughs> 네네.
예, 아, 그게 이천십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방송 출연했습니다.
예, 그 티비 프로그램에서 찹쌀떡 달인으로, 예, 그 다른 떡집과 뭐 어떻게 차별화가 되죠?
네네네. 우선 먹거리가 좋은 재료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는 부모님한테 배운 방식대로 떡을 만드는, 떡에 들어가는 재료를 직접 모두 작업합니다.
네.
뭐
음,
아.
찌고 삶고 볶고 갈고 해서 저희들만의 레시피를 만들어서 만들기 때문에 또 정성을 다해서 만들고 고객들이 안심하게 드실 수 있는 그것이 자인방앗간의 특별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네네. 음. 네. 음. 그러시군요.
예,
너무 마, 맛있어서 팀장님이 아주 오래 드시느라고. <laughs> 네네.
아, 예, 지금 계속 먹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작년 시월에 백년가게 인증도 받으셨는데요. 우선 백년가게 인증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고요. 백년가게 인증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나눠주시죠.
음, 그 작년에 소상공인진흥센터 그 서부센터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대표님 백년가게 신청 한번 해보시죠 하시면서 오셨어요.
네. 네. 아,
음.
그게 그, 그분이 이제 한 가게가 삼십 년 이상 장사를 한 곳에서 하기가 쉽지 않고 긴 세월 동안 고객들이 신뢰가 두터운 곳이라고 하시면서 그 추천을 해주셨고요.
그러셨군요. 네. 아. 네네. 아, 그러셨군요.
예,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부분이라
음.
음.
가지고 저희들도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네네.
음.
어.
특히 이게 떡집이나 방앗간 업종 중에서 대구 경북에는 몇 안, 전국에서도 몇 안 되고 대구
아. 아.
예.
경북에서는 유일한 곳이라고 알고 있고, 네, 삼십육 년째 제가 이제 직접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오 년째? 어, 어, 예.
그러시군요. 자녀들도 그러면 뭐 떡 방앗간을 이어서 할 계획인가요?
아, 올해 그 대학교 입학한 이제 아들이 하나 있고,
<laughs>
어.
이제 중삼인 둘째 아들이 있는데, 어, 주문이 많거나 명절 때는 항상 도와주고 합니다.
네네. 네. 음, 다행입니다.
예, 저 또한 그렇게 커왔고 두 녀석이 아직까지 뭐 물려받고 하진 않는 그런 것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다만 제가 그 대를 이어서 하겠다고 하-, 싶을 만큼 자인방앗간을 이제 스스로 키우는 게 한 몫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자녀분들이 일단 원하셔야 가능한
어.
<laughs> 네, 맞습니다.
거니까요.
예.
네.
근데 우리 저 박재홍 대표님 지금 지천명 넘었습니까?
지금 마흔아홉입니다.
아,
아.
<laughs> 네.
내년에. 어, 너무 동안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저는 한 서른아홉 정도로 봤는데, 아, 저보다 한 살 형이시네요.
어. <laughs>
<laughs> 예.
아, 진짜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나라면 한 오십아홉까지 보는데, 아, 제가 사실은 마흔여덟입니다.
아, 네. 오빠인 줄 알았습니다.
아, <laughs> 대를 이어서 이렇게 업을 하시니까 또 백년 가게라는 어떤 그런 그 인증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laughs>
하지만 요즘 그 다들 힘듭니다. 자영업자들 곳곳에 아우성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손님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걱정도 되고, 지금 이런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잘 버틸 뭐 그런 어떤 돌파구 같은 게 있겠습니까?
음. 네, 물론 힘듭니다. 그 힘들고 매출이 줄고 줄어들었지만은, 음, 소상공인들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매장 판매나 전화 위주의 경영을 해왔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는 온라인 판매라든지
네.
음,
비대면 서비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는 전화를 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홍보도 좀 더 하고 공격적으로 하고 홈페이지 작업이라든지 오픈마켓 입점 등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어디 어디에 하, 하시나요?
어, 저희들 뭐 밴드부터 어, 페이스북, 카카오 스토리, 뭐, 어, 네, 다양하게
네. 다양하게. 네.
예.
블로그도 하고 있고요.
다행입니다. 앞으로 전통시장의 미래 어떻게 되리라 보시는지요?
전통시장이 미래가 밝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은 그 전통시장들도 시대에 슬기롭게 대응하고 전통시장만의 특별한 것을 만든다면은 전통시장도 어, 아주 밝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네.
전통시장도 지금의 상황을 바뀌지 않으면은 살아남기 힘들고 결국 도태되고 말 것인데, 어, 정부의 지원이나 현대화 시설, 뭐 주차장, 편의시설 갖추더라도 상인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은 오는 고객만 기다린다면은 전통시장은 그렇게 밝지 않다라고 봅니다.
네. 음. 네네.
네.
자신들만의 특색 있고 특별하다는 것을 알리고 고객들이 전통시장을 찾을 수 있고 젊은 청년 상인들과 기존의 상인들과의 교류와 화합 등으로 서로 보완해서 전통시장을 운영한다면은 전통시장의 미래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음. 네. 네. 음. 네. 어.
박 대표님, 제가 저 좀 숫자에 민감하다 보니까 연간 매출액이 한 십억 정도 됩니까?
네. <laughs> 그, 그렇진 않습니다.
한, 아, 절반 정도.
<laughs> 어, 어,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laughs>
아, 예. 그래도 뭐 인건비 안 들고 하니까 조금 그래도 순수익 측면에서는 좀 괜찮으시네, 그죠?
네. 예.
예.
그래서 좀 힘들고 한데 이 전통시장에 이제 저희, 제가 저희 있어 봤고 희망을 받고 계속 전통시장이 남을 것이고 전통시장과 함께 성장하는 자인방앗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예, 응원하겠습니다.
네, 전망을 아주 넓게 이렇게 펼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달서시장에 대해서도 한번 자랑해 주시죠.
네. 저희 달서시장은 어, 물론 뭐 찹쌀떡으로도 유명하시지만은 하지만은 돈가스라든지 분식이라든지 그
네. 아, 네.
음,
오래된 또 국밥집도 저희 부, 부모님 친구분이 이제 아들 거기도 가업승계를
아. 음.
어,
하신 분들이에요. 이제 그 국밥집이라든지 먹거리들이 참
네네.
어,
많습니다.
아.
어, 예.
많이들 오셔서 전통시장의 맛을 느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지역 경제도
아,
네.
활성화되고요. 마지막으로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음. 어, 코로나 시대에 어, 웰빙, 힐링 대두되고 있는데 코로나 블루라고 우울하게 있지 마시고 전통시장에 오셔서 전통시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북적거리는 활기, 생동감 느끼면서 힐링 되시고 시장하면 또 먹거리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건강한 우리 먹거리 달서시장에 오셔서 찹쌀떡도 드시고 웰빙하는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음. 예, 우리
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박재홍 대표님 앞으로 이제 방송을 자주 하셔도 됐을 것 같아요. 이제 많이 떡 부러지시고 오늘 인터뷰 너무 좋았고요.
뭔가 좀 떡, 떡 하면 좀 정겹고 그런 느낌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전통 떡을 빵보다 더 즐겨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티비 매일신문 공동기획으로 매일신문사 편집국 영상팀장 권성훈 앵커, 대구시 달서구 달서시장 자인떡방앗간 박재홍 대표와 함께 했습니다. 전통시장과 떡 이야기를 통해서 즐거운 시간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 코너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대구 경북 지역본부가 출연 섭외와 컨설팅을 지원하는데요. 앞으로도 티비 매일신문과 대구가톨릭평화방송은 코로나십구에 더욱 힘든 소상공인, 임차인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애청자께서도 계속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